오리엔테이션. 본 과정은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기계안전 교육으로 기계안전의 기본적인 내용과 양중기 및 하역 운반 기계의 안전점검과 안전한 작업 방법을 익힐 수 있는 과정입니다. 학습 대상자는 양중기 및 하역 운반기계 작업자, 기계 설비 및 기계 조작 작업 관련 종사자이며 또한 기계 관련 업종의 재 본 과정에 적용된 학습 흐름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단계를 클릭해 학습 흐름을 살펴보세요. 다음은 학습 방법입니다. 학습 화면에 해당 번호에 마우스를 오버하여 설명을 확인해 보세요. 학습 준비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원활한 학습 진행을 위해 여러분의 피씨 사양 및 사용 프로그램을 확인해 보세요. 기계의 위험성과 안전원칙. 크레인 작업을 하고 있는 김모 씨. 신호수의 지시에 따라 화물을 싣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하는 중이야. 내일 만나자고. <laughs> 내가 이래봬도 경력 십 년 차라고. 잘 보라고. 운전은 이렇게 하는 거야.
결국 운반하던 화물이 떨어져 밑에 있던 사람이 부상을 첫 출근을 하는 나몰라 씨. 신입사원인 나몰라 씨에게 현장에서 사용되는 기계를 하나하나 설명해주고 있는 십 년 경력의 안전의 과장. 순간 나몰라 사원은 기계가 작동되는 모습이 신기한지 만져보려고 합니다.
우와, 신기하네. 한번 만져봐야겠다.
잠깐! 기계를 함부로 만지면 위험해요. 동작하는 기계에는 위험 요소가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위험 요소를 먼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해요. 그럼 기계의 위험성을 나타내는 사고의 위험 요소를 알아볼게요.
작업 중 안전해는 기계의 이상 징후를 발견합니다.
나몰라 씨, 기계가 엉킨 것 같군. 뒤쪽으로 돌아가서 확인해 봐요.
어이? 이렇게 봐서는 안 보이네. 더 가까이 가서 들여다봐야겠어.
잠깐! 운행 중인 기계를 그렇게 가까이서 보면 위험해요. 동작하는 기계에는 위험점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위험점만 잘 알아도 재해 사고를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답니다. 동작하는 기계에는 위험점이란 것이 형성되는데요.
이 기계는 회전 운동을 하는 것으로 위험점은
하하하하, 이제 그 정도는 잘 알고 있다고요. 이 정도는 눈 감고도 할 수 있다고. 으아! 아, 아야, 아야, 이런, 살려주세요.
잠깐! 기계를 다룰 때는 다음은 현장에서 사용하는 프레스 기계입니다. 이 기계에서 발생되는 위험점은 어디일까요? 해당 부분을 클릭해보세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이것으로 기계의 위험성과 안전원칙에 대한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